안녕하세요. 리미예요. 요즘 계속 건틀릿 모드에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혼자서 다녀왔습니다. 과연 혼자서 얼마나 많이 갈 수 있을까요? 기대해주세요. 덱 설명하겠습니다. 일 번 해골키라 장착했습니다. 오브는 전용 오브인 데스 오브를 장착했어요. 이 번 고조, Red Eye Orb, 삼 번 로우, 로우 전용 orb, Operator Orb, 사 번 카타쿠리, Blue Eye Orb, 오 번 디아블로, Universal Orb, 육 번 아팔라, 쿠라마 오브를 장착했습니다. 웨이브가 시작하면 빠르게 카타쿠리를 설치해서 슬로우를 걸어야 합니다. 카타쿠리 세 마리 설치 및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 고조를 설치해 시정으로 몹을 천천히 끌고 갑니다. 시정을 유지하면서 아팔라 한 마리도 설치해주세요. 이 단계 업그레이드 후 스킬 사용을 준비해주세요. 맵 중앙까지 고조 일곱 마리가 설치되면 오토로 시정을 켜줍니다. 전방을 계속 주시하시다 가속기 두 마리가 나오면 시정 후 아팔라 스킬로 상태를 지워 일반 몹으로 변경해줍니다. 이제 가속기였던 몹 두 마리는 속도가 느려 천천히 따라올 겁니다. 이제 가속기 두 마리를 제외한 나머지 몹을 시정으로 모아 후방으로 데려가 해골키라의 스킬로 정리해주면 됩니다. 몹이 다리까지 거의 오면 해골키라를 설치하여 스킬 사용을 준비해줍니다.
계속 시정을 유지한 상태로 키라 범위에 들어오면 바로 정리합니다. 만일 선두 몹이 너무 빠르게 진입하면 오 스킬로 뒤로 되돌립니다. 이렇게 해서 몹이 키라 범위에 다 들어오면 스킬을 사용해주세요. 키라 스킬 한 번으로 깔끔하게 몹을 정리했어요. 메인 딜러이자 대감기와 시간 정지까지 모두 해결해주는 공략 필수 유닛 디아볼로를 설치해주세요. 그리고 고조 일곱 마리로 무한 시정을 해주시면 돼요. 삼배속을 키고 남은 몹을 천천히 데려오면서 시간을 끌어주면 됩니다. 몹이 코너 진입 전 모호와 디아볼로 스킬로 번갈아 가며 시간을 끌어줍니다. 첫 번째 전 모호부터 사용했는데 몹의 분포도를 보셔서 뭉쳐있다 하면 모호를 사용하시고 퍼져있다면 디아볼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든 스킬들을 한 번씩 사용하니 몹이 모두 정리되었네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해주세요.
솔플로는 오천백구십칠 초까지 가네요. 여기까지 건틀릿모드 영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